하루의 모든 일을 마치고 이제 잠자리에 드실 시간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모든 걱정과 염려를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무사히 보내게 하시고 이렇게 잠자리에서 주님께 나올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루 종일 바쁘게 지내며 주님을 생각할 여유가 많지 않았지만 주님께서는 한순간도 저희를 떠나지 않으시고 지켜보고 계셨음을 믿습니다. 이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 품 안에서 편안히 쉬고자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를 돌아봅니다. 아침에 눈을 뜨게 하시고 건강한 몸과 맑은 정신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만난 모든 사람들을 통해 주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가족들의 따뜻한 말 한마디, 이웃의 친절한 미소, 친구들과의 소중한 대화까지 이 모든 것이 주님께서 주신 선물이었음을 고백합니다. 또한 오늘 먹은 음식 하나하나, 마신 물 한 모금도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우리 몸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첫 번째로 주님께 감사드리는 것은 오늘 하루 동안 경험한 모든 순간들입니다. 기쁨의 순간들은 물론이고 힘들었던 순간들까지도 주님의 뜻 안에서 의미가 있음을 믿습니다. 건강하게 걸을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하고 두 눈으로 아름다운 세상을 볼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하며 두 귀로 사랑하는 사람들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두 번째로 감사드리는 것은 사랑하는 가족들이 오늘도 건강하게 지낼 수 있게 하심입니다. 자녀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할 수 있게 하시고 손자, 손녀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집이 있어 편안히 쉴 수 있음을 감사하고 오늘 밤에도 따뜻한 이불 속에서 잘 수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를 되돌아보며 부족했던 모습들을 고백합니다.
혹시 말과 행동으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드렸다면 용서해 주시옵소서. 화를 내거나 불평하거나 원망하는 마음을 가졌다면 용서해 주시옵소서. 감사해야 할 순간에 당연하게 여겼다면 용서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때로는 주님보다 세상 것들을 더 의지하려고 했던 연약한 모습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지 않고 내 힘으로만 살려고 했던 교만한 마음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그런 저희를 그래도 사랑하시고 용서하시고 품어주심을 믿습니다. 내일은 더욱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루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사랑하는 가족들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남편 또는 아내를 위해 기도합니다. 건강하게 지킬 수 있게 하시고 늘 기쁨과 평안이 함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랜 세월 함께 해온 동반자로서 서로를 더욱 사랑하고 이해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각자의 가정에서, 직장에서 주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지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주님을 의지하며 지혜롭게 해결해 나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손자, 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건강하게 자라나게 하시고 공부도 잘하고 좋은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서부터 주님을 알고 믿는 믿음의 자녀들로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족 모두가 서로 사랑하고 이해하고 용서하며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묶어주신 이 소중한 인연을 늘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만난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이웃들이 평안한 밤을 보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몸이 아픈 분들, 마음이 아픈 분들에게 주님의 위로와 치료의 손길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외로운 분들에게는 주님의 사랑이 느껴지게 하시고, 걱정이 많은 분들에게는 주님의 평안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들을 도와주시옵소서. 가난한 자들을 먹이시고 병든 자들을 고치시고 상한 마음을 싸매어 주시옵소서. 이 땅의 지도자들에게 지혜를 주시어 백성들을 잘 섬길 수 있게 하시고 전쟁과 분쟁이 있는 곳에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밤 편안한 잠을 잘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깊은 잠 속에서 몸과 마음이 충분히 쉴 수 있게 하시고 내일 아침 건강한 모습으로 일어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하루도 주님과 함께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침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하루 종일 주님의 사랑 안에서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만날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과 친절을 베풀 수 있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어려운 일이 생겨도 주님을 의지하며 지혜롭게 해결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건강을 지켜주시고 안전을 지켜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이제 모든 걱정과 염려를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건강에 대한 걱정, 가족에 대한 걱정, 미래에 대한 걱정까지 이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아시고 돌보아 주실 줄 믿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하신 주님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의 모든 무거운 짐들을 주님께 내려놓고 주님 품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속 깊은 곳까지 주님의 평안이 임하게 하시고 그 평안이 잠들 때까지 그리고 잠든 후에도 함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며 환난 중에 만날 수 있는 도움이시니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해 오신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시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세세토록 이어집니다. 이 모든 것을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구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돌보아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저희와 함께 해주시옵소서. 잠들 때까지 저희와 함께 하시고 잠든 후에도 저희를 지키고 보호해 주시옵소서.
혹시 꿈을 꾸게 되거든 평안한 꿈을 꾸게 하시고 악한 것들이 가까이 오지 못하게 막아주시옵소서. 성령님의 임재 안에서 참된 쉼을 누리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마음 깊이 느끼며 잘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벽까지 지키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의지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목사님과 전도사님들에게 건강과 지혜를 주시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할 수 있게 하시고 성도들을 사랑으로 돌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믿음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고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로 나오는 분들을 따뜻하게 맞이하고 오랫동안 함께 한 분들과는 더욱 깊은 교제를 나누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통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시고 복음이 널리 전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 땅의 모든 백성들이 평안과 기쁨 가운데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경제가 안정되고 사회가 화합하며 정치가 바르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북한 동포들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보호받게 하시고 언젠가 평화롭게 통일될 그날을 위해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민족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와 공평이 강물같이 흐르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들에게는 더 나은 세상을 물려줄 수 있게 하시고 그들이 믿음 위에 든든히 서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료하시는 하나님, 저희의 몸과 마음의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나이가 들면서 약해지는 몸을 아시는 주님께서 오늘 밤에도 우리 몸의 모든 세포와 기관들이 잘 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곳이 있다면 주님의 치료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고 약한 곳이 있다면 주님의 능력으로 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잠자는 동안 우리 몸이 회복되고 재충전되게 하시어 내일 아침에는 더욱 건강한 모습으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상처나 아픔이 있다면 주님의 사랑으로 치료해 주시고 근심과 걱정으로 무거운 마음을 가볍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 살아가면서 만나게 되는 크고 작은 일들에 대해 지혜롭게 판단하고 결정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가족 관계에서, 인간 관계에서 지혜롭게 말하고 행동할 수 있게 하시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는 영적 지혜를 주시옵소서. 나이가 들수록 더욱 겸손한 마음을 가지게 하시고 젊은 세대들을 이해하고 포용할 수 있는 너그러운 마음을 주시옵소서. 과거의 경험을 통해 얻은 지혜를 다른 사람들과 나눌 수 있게 하시고 끝까지 배우고 성장하는 마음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밤도 이렇게 주님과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기도할 때마다 느끼는 주님의 임재와 평안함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이런 복된 시간을 허락해 주시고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편안히 잠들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날들이 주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며 앞으로 살아갈 모든 날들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생과 사가 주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믿고 모든 것이 주님의 선하신 뜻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내가 평안히 눕자마자 잠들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시편의 이 말씀처럼 오늘 밤에도 주님 안에서 평안히 잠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밤새도록 우리와 함께 하시고 새벽까지 우리를 지키시며 보호해 주시옵소서. 내일 아침에 건강한 몸과 맑은 정신으로 일어나 또다시 주님께 감사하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기도와 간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드립니다. 아멘. 이제 편안히 눈을 감으시고 주님의 사랑 안에서 깊은 잠에 드세요. 주님께서 밤새도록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주님의 평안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